서울경제진흥원이 주최하는 2024 크리에이티브포스 어워즈가 1월 25일 토요일에 개최되었어요. 원래는 작년 말에 열릴 예정이었던 행사가 국가 애도기간과 겹치면서 약 한 달 후인 이날 열린 것이죠. 크리에이티브 포스는 서울시가 육성하는 1인 미디어 창작자들로 저 B급TV 또한 이 크리에이티브 포스로 4년째 활동하고 있는데요. 하늘이 아주 창연했던 토요일 오후 상암동 SBA 본사에서 한 해를 정리하는 크리에이티브포스 어워즈가 열렸어요. 벌써 9년이 된 크리에이티브 포스는 현재 1034팀, 영상 조회수가 총 95억 뷰가 넘을 정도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어워즈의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크리에이터 육성이라는 건 결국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포텐을 얼만큼 굉장히 권장하는가.
시상식이 열리기 전 크리에이터들의 성장을 위한 세미나가 먼저 열렸는데요. 그 시작은 주언규 PD님의 강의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기능들이 많으니까.
너무 조회수에만 집중해서 이 컨텐츠 제작에만 몰입하면 불행해지는 역설을 강조했는데요.
이 눈을 쉬게 할 시간이라. 그리고 그걸 또 했어요.
판매가 잘 되는 컨텐츠 제작도 중요하지만 전체 생태계를 보면서 나만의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큰 view를 가지고 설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방식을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실제로 내가 오프라인 영업할 때는 당장 찾아볼 수 없으니까.
이어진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세션에서 등장한 시시코님.
준비했고요. 받기 때문에 저희가 직업을 가지는 거잖아요. 누군가 나를 좋아해주고 누군가 나의 팬이 되어주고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는 그 기반으로 내가 이 직업을 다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아, 이거는 내가 크리에이터라서 행복한 게 아니고 나는 지금 이 직업이 만들고 있는 숏폼 크리에이터 하다필름이라고 합니다.
크리에이터 초기에 알았다면 훨씬 스트레스 안 받고 더 잘했을 것 같은 깨달음에 대해 얘기해 주셨는데요. 공감 가는 얘기가 참 많았습니다. 행복은 습관이다. 그러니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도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는 이야기가 참 와 닿았습니다. 시시코님에 이어 하다필름님이 등장해 주셨는데요. 하다필름님이 보여준 영상의 퀄리티와 기법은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런 영감을 얻는 하다필름님만의 접근 방법이 참 재밌었습니다.
네, 세 가지 영상을 연출하기 전에 어떤
그리고 구글 프로덕트 전문가인 어비님과 채널 유튜브 훈련소의 세션으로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세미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PE라는 구글 프로덕트 전문가가 되는 법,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은 모두가 영상 제작에 특화된 분들인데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들이 생각보다 많이 열려 있다는 이야기는 모두 새로운 기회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3개월 동안 하더라도 다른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영상들을 어마어마하게 채널 콘텐츠 또는 이제 뭐 디지털 상품 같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내가 판매를 안에서 또 새로운 기능은 AI 더빙입니다.
오로지 유튜브만 보고 있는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유튜브에서 기능 이름은 automatic dubbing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또한 어비님이 소개해준 AI 오디오 더빙 기능은 내 컨텐츠를 글로벌로 쉽게 전파하려면 꼭 써먹어야 할 툴로 보이더라고요.
네, 이 사람의 목소리가 있는데 네, 다들
세미나가 끝나고 이어진 2부 행사는 서울경제진흥원 김현우 대표이사의 축사로 막을 열었는데요. 바로 시상식으로 이어졌습니다.
12월 31일 네, 기념사진 촬영 팀원을
2024년에 큰 성장을 이뤘거나 가장 주목을 받았던 크리에이터들이 선정돼서 서울시장상 및 서울경제진흥원 대표이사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상을 수상하게 주 촬영 여러분 박수와 함께한다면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
그분들을 보고 있으니 부럽기도 하고 그만큼 성장에 더 몰입하지 못했던 제 자신이 좀 후회도 되고 그렇더라고요.
10위까지 분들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더 진지하게 고민했어야 했는데 앞으로 더 잘 해봐야죠. 크리에이터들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도움을 많이 주신 파트너분들에 대한 시상도 있어서 뜻깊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곡은요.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이 직접 준비한 축하 공연에서는 우리 크리에이티브 포스에 이렇게 멋진 분들이 많았었나 하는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잠깐 보시죠.
특히 외국인 출신 크리에이터분들이 크포에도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정말 다채로운 매력들을 다 뿜뿜 하시더라고요. 앨범 내고 활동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는데 올해에는 더 대박나시길 빌겠습니다. 자칫 취소될 뻔한 행사를 결과적으로 두 번이나 준비하셨을 텐데 이렇게 수고해주신 SBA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어요. 정말 준비 많이 하셨고 그만큼 남는 게 많은 행사였습니다. 비록 마지막 럭키 드로우에서는 뭐 하나 건져가는 게 없었지만 앞선 세미나에서나 또 함께 힘써준 크포 동료들을 보면서 훨씬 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네요. 올해 2025년에는 저 B급TV도 새롭게 마음을 다잡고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로 거듭나 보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